반갑습니다. 스카이에듀 어, 문학 강의하는 국기훈 선생님입니다. 자, 문학 백발백중 교재입니다. 백발백중 교재를 반드시 구매하셔서 이 수업을 들어야 된단다. 자, 화면 크기를 좀 더 크게 했고요. 확대했고, 핸드폰으로 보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화면 크기랑 글씨 크기를 좀 더 크게 할게. 자, 님이오마 했을 때 이것이 사설시조라는 것은 다들 알고 있을 거야. 그러면 자, 가보자구나. 자, 님이 오마 하거널인데 너희가 알고 있는 이 부분과 보다 선생님 훨씬 더 많은 얘기를 해줄 거니까 잘 필기하기 바랍니다. 자, 특징 가보자. 첫 번째는 해학적이라는 거. 해학적이라는 거 다 웃기다라는 건 다 알고 있지요. 그죠? 해학적과 약간 비슷한 단어가 뭐죠? 풍자적이지요. 풍자적이다라는 거. 풍자의 개념은 뭐야? 돌려서 비판한다라는 거. 돌려서 비판하기 때문에 뭐다? 우의적 요소가 있는 건 풍자다. 풍자의 가장 유명한 작품이 뭡니까? 사설시조가 두텁이 파리를 물고 두엄 위에 치달아 앉아. 이거 알고 있죠? 그런 작품. 그러니까 어차피 이 님이오마가 나오면 다양한 다른 사설시조와 다른 사설시조 연계 작품들과 연계를 할 겁니다. 그죠? 그런 것들도 추후에 연계되는 작품들 따로 설명할 테니까 그때 가서 다시 하고, 어쨌든 풍자고 해학과 풍자를 같은 말 뭐라고 하는 거지 이거를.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미의식이라고 한다 얘들아. 사 대 미의식이 뭐죠? 네 가지 미의식. 여기다 적을게요 선생님이. 사 대 미의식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 뭐가 있어? 숭고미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우아미, 우아미가 하고 옛날에 있었는데, 세 번째가 골개미, 네 번째가 비장미. 이럴 때 미미미미 하니까 미의식이라고 하는 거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행위를 네 가지의 미의식으로 분류할 수 있다야. 그래서 어떤 행동이건 이 네 가지 미에 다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지금 너희들이 공부하고 열심히 필기하고 있지. 선생님도 강의 열심히 하고 있지. 이거 숭고미야. 노력하고 열정적이니까. 우아미는 뭐냐면, 그러니까 숭고미는 열정, 노력하는 모습은 다 숭고미고, 우아미는 조화를 이룰 때 어떤 한복이 여인의 몸과 조화를 이루거나 자연 친화, 나는 자연을 좋아하는데 자연 속에 있어, 산 속에 있어, 조화를 이뤘어, 우아미가 느껴진다. 우아미라는 미의식이 있다라고 하는 거야. 자, 골개미가 뭐야? 해학과 풍자, 얘가 골개미인 거야. 해학적이다, 그리고 풍자적이다, 다른 말로 골개미라고 나올 수 있어. 모든 내신이나 수능에는 해학적이란 말이 선택지에 많이 나오지만 가끔 어떤 학교 선생님은 그거를 골개미가 느껴진다 하면 맞는 거다.
그리고 해학과 풍자의 공통점이 뭡니까? 웃기다야. 웃기다 뭐라고 하지 얘들아? 희화적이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 희화는 또 회화적이라는 단어랑 다른 거니까 회화와 희화 이거 잘못 쓰면 안 돼. 희화는 웃기다, 희극적이다 같은 말이고 회화적은 그림 같은 거니까 다른 개념입니다. 회화, 희화 이건 헷갈리면 안 되겠지. 웃기다라는 공통점이 있고 차이점이 뭡니까? 해학적은 연민을 느끼게 하는 것이고 동정과 연민, 풍자는 뭐죠? 비판의식이 있다. 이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문학 개념어 알아두기 바랍니다. 비장미는 뭐냐면 노력했는데 실패했을 때 드러나는 미의식은 비장하다. 비장미, 첩혈쌍웅, 영웅본색. 선생님 어렸을 때 영화야. 됐습니까? 자, 숭고미, 우아미, 골개미, 비장미. 그 중에 골개미다. 아직 내 본문은 들어가지도 않았어. 가보자. 자, 님이 오마 하거늘, 님이 오마 하거늘, 온다고 하거늘. 자, 뭐야 이거? 착각이지. 저녁밥을 일찍 지어 먹고. 자, 시간적 배경인 거야. 시간적 배경. 일단은 님이 온다고 했으니까 화자는, 화자가 처한 상황은 뭡니까? 님이 부재하는 상황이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일단 님이 부재. 그래서 정서가 뭐냐면 그리움이야. 애타게 그리워해. 얼마나 애타게 그리워하면 착각하고 뛰어나가겠냐고. 그 그리움이란 정서가 있는 거야. 애타는 그리움이 있는 거야. 저녁밥 시간 전 일을 일찍 지어 먹고 행동으로 구체되는 거야. 자, 간다. 중문 나서서, 중문 대문이라는 건 뭐냐면 여인은 다 중문 안에 있는 거야. 남자들은 중문 안에 들어가지 않아. 여인을 더 보호하기 때문에 대문 안에 중문이 있고 중문 안에 여인이 방이 있는 거야. 그런 여인의 방을 뭐라고 한다? 규방이라고 한다. 대문 나가 지방, 문지방 위에. 이것도 행동묘사 왜 올라갔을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정이야, 열정. 님을 보고 싶은 마음에 지방 위로 후딱 올라간 거야. 치달아 앉아. 이 수로 손바닥으로 손바닥으로 가액하고 머리에 대고 오는가 가는가 건넌산 바라보니 검어 햇들 박스 쳐야겠지 얘들아. 착각의 대상인 거겠지. 주출이 삼 대야 원래는. 주출이 삼 대인데 왜 검어 햇들이냐면 검고 하얀 거니까 옛날 님이 뭐야? 삿갓은 검지. 그리고 옷은 하얗지. 그러니까 검고 하얀 걸로 착각할 만해. 시각적으로 착각할 만한 거야. 님이 온다고 해도 위에는 검은 삿갓이 있으니까 삿갓고 옷은 도포는 하얘니까 검고 하얀 게 뭔가 있으니까 어, 님 양반 선비 같다 하고 하는데 주출이 삼 대도 위에는 검고 밑에는 하얗게 되니까 시각적으로 비슷한 거야. 검어했들 서 있거늘 저거 님이구나 착각 시작됐지. 벗언 벗어 품에 품고 신벗어 손에 쥐고 했으니까 대구법이다라는 거. 가끔 대구법을 모르는 친구가 많습니다. 대구법, 뭐뭐 해서 뭐뭐 하고 뭐뭐 해서 뭐뭐 하고, 나는 짜장면 너는 볶음밥, 이렇게 구가 대등하다, 구가 대등하게 연결된 걸 대구법이고, 얘는 표현상 특징일 수도 있으며 운율상 특징일 수도 있는 거야. 표현상 대구법, 수사법적으로. 그리고 대구법 반복되니까 운율도 형성한다. 두 개가 다 맞습니다. 리듬감 형성에도 대구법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대구법이라고 하고 또 뭐라고 할까요, 얘들아? 유사한 문장 구조라고 해도 맞는 표현이 되겠지. 그러니까 곰비, 님비, 님비, 농비. 자, 가장 많은 거 뭐냐면 음성상징어 나온다라고 할 수도 있고 의태어라고 할 수도 있다. 음성상징어는 뭐다? 의성어와 의태어. 그 중에 의태어. 왜? 행동이니까, 행동 모양이니까. 천방지방, 지방천방. 같은 말 반복한 거야. 운율, 리듬감. 진대, 진대는 부정적인 거죠. 안 좋은 곳이죠. 진대, 진 곳은 안 위험한 곳이라고 하는 거야. 위험한 곳. 정읍사에 나오지. 마른데, 가리지 않고, 워렁중창, 이것도 마찬가지로 의태어야. 워렁중창 건너가서 정엣말 하려 하고 곁눈을 흘낏 보니, 보니, 자, 이제 나오는 거지. 상년 칠월, 밑줄쳐라 얘들아. 상년 칠월 열사흔 날 갈가벗기 했는데, 상년 칠월이 뭐냐면 이게 작년이야. 작년 칠월 십삼일인데 이때가 임과 헤어진 날이 아니야. 임과 헤어진 시간적 배경이 맞아요, 틀려요? X 아닙니다. 임은 그 전에 헤어진 거지. 임은 작년에 헤어진 게 아닌 거야. 그 전에 헤어진 거야. 그러니까 상년 칠월에는 주추리 삼 대를 벗긴 거지. 그때 나왔던 주추리 삼 대가 벗긴 주추리 삼 대가 나온 날이지 임과 헤어진 날이 아닙니다. 살뜰히도, 자, 중요한 나간다 얘들아. 빨간색. 자, 빨간색 살뜰히도 붙여라. 이거 반어법입니다. 반어법. 여기에 반어적 어조가 나왔다는 말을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반어적이 왜냐면 살뜰히도는 열심히 긍정적인 어휘야. 그러니까 주추리 삼 대가 날 참 열심히, 아유 귀엽게 날 속였구나. 이거 진짜겠어? 속마음과 반대겠어? 반대기 때문에 반어적 어조, 반어법의 근거는 살뜰히도야. 아우, 살뜰히도 날 웃겼구나. 어? 귀뚜라미가 살뜰히도 날 깨우는구나. 아우, 난 님과 꿈에서 만나고 있는데 살뜰히도 귀뚜라미가 깨우는구나. 아우, 열심히 얄미.
자, 그 다음 모처라 마침 마침내 밤일시망정 행여 낮이언들 남을 웃길 뻔했구나. 낙천성 간다. 사설시조의 첫 번, 가장 특징은 해학적인 거면서 낙천적 어조가 나타나는 건데 여도 중요한 거 있다 얘들아. 자조적 표현은 맞을까 틀릴까? 맞는 거야. 자조적, 자기 비하적 표현은 맞는 거야. 아우 내가 바보지, 내가 바보지. 자기 비하는 맞는데 뭐가 틀리냐면 자책은 아닌 거야. 자책은 아닌 거야. 그냥 낙천성인 거니까 아우 지금 밤인가 말이지 낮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약간 멋쩍어 하는 거지. 자, 난 잘못했어, 난 잘못했어. 자책은 아닌 거고 자조적은 맞는 거야. 표현 잘 봐라. 됐죠? 자, 또 간다. 이제 특징 위에다 적다, 적는다. 우의적 표현이 맞을까 틀릴까? 우의적 표현 X. 우의적 표현 아까 어디서 나온다 했었지? 풍자에서 나온다고 했었지. 그지? 그 다음 자, 미의식 약간 얘기했었고, 자, 애상적 어조가 맞아 틀릴까? 이 맨 마지막에 애상적 어조도 아닌 거야. 왜? 낙천적이기 때문에 그렇단다. 낙천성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적어라 얘들아. 이 작품은 정형화된 음보율. 자, 정형화된 음보율 X입니다. 정형했다라는 거 원래 시조는 사음보인데 님이 오마 학원을 저녁밥을 일찍 지어먹고 요거는 사음보 같지만 중장과 종장, 자, 초장, 중장, 종장인 거 알고 있지요? 초장, 중장, 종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중장이 길어지고 종장이 길어지는 걸 뭐라고 한다? 사설시조라고 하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삼 단 구성으로 이어졌다 해도 맞는 거야. 삼 단 구성이라고 나올 수 있다 얘들아. 그런데 중장하고 종장은 정형화된 음보율이 되지 않으므로 정형화된 꽉 짜여진 무조건 사음보, 이거는 시조를 의미하는 건데 평시조겠지? 그죠? 근데 사설시조기 때문에 정형화된 음보율은 아니다 라고 봐주면 좋겠다라는 거. 자, 주제 한번 보겠습니다. 주제 한번 보면 임에 대한 그리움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얘들아, 이거 엄청나게 과장됐다. 이거 과장법도 자주 나오는 선택지입니다. 과장된 행위라는 건, 이게 과장된 행위라는 건 자주 나오는 선택지인 거야. 자, 또 하나 임에 대한 그리움이기 때문에 연정가 맞아 틀려? 정이 있는 연모하는 거 연정가 맞습니다. 됐습니까? 여기 이 정도까지가 이 님이 오마 사설시조에 대한 많은 내용이었다. 반어법 있다 없다? 있다. 됐죠? 그리고 뭐 행동을 나열했다라는 것도 있고요. 나열하는 열거법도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수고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